머릿결 좋아지기 너무 힘드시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실 피부와 머릿결의 가장 큰 차이점은 피부는 살아있는 것이고 머리카락은 죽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부는 관리를 하면 점점 더 개선되고 좋아질 수가 있는데 머릿결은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연에 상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인모를 구매해서 제품 하나하나를 테스트해봤고요. 드라이를 하고 나서 머릿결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빗어보면서도 머릿결이 실제로 뻣뻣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9가지 제품을 비교 분석하면서 도대체 어떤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샴푸를 써야 머릿결이 좀 덜 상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머릿결이 상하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이 중에 하나만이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사실은 머릿결이 계속 더 가속화돼서 나빠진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첫 번째는 자외선인데요. 왜 머리를 푸르고 자외선을 계속 맞닥뜨리고 있다라고 할 때는 지금 보시는 논문에서처럼 굉장히 자외선의 머리카락 자체가 취약하기 때문에 점점 더 가속화돼서 머릿결이 나빠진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두 번째가 가장 충격적이었는데요. 두 번째는 머리를 끝까지 말리지 않는 습관이 결국에는 머리카락을 더 심하게 악화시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헤어드라이기를 써서 말리는 것이 자연 건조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것인데요. 우리는 보통 드라이기 쓰면 머릿결에 더 안 좋아 이렇게 이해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논문에 따르면 헤어드라이어를 15cm 정도 떨어뜨려서 너무 뜨겁지 않은 바람에 끝까지 말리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연 건조하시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으신 분들의 경우는 사실상 나는 머릿결을 계속 나빠지게 하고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가능한 너무 뜨겁지 않은 바람으로 약간 떨어뜨려서 머리를 말리시는 것이 훨씬 더 머릿결 건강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수영장의 물인데요. 여름에는 물놀이 많이 가시잖아요. 그리고 또 수영이 취미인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머리카락 자체가 이미 물에 불어서 더 취약해져 있는 상태가 될 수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영장 물은 염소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요. 소독도 해야 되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주 물에 들어간다, 나는 머리를 적셔져 있는 상태가 되게 오랫동안 지속되어 있는다 라고 한다면 머리카락이 손상되는 정도가 더더욱 더 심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능한 이 세 가지 짚어드린 것들은 하지 않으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래서 자외선에 많이 좀 노출된다 라고 할 때는 모자를 쓰시거나 아니면 지금 저처럼 머리를 꽉 묶어두시는 게 더 낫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샴푸를 잘 고르시려면 사실상 어떤 성분을 써야 되느냐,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성분을 이해하려면 머리카락 구조를 쉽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머리카락을 크게 확대해보면 세 가지 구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맨 겉에 부분에 있는 것이 우리가 자주 듣게 되는 큐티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큐티클 안에는 cortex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결국에는 큐티클이라는 것들이 손상되게 되면서 안에 하얗게 되어 있는 cortex까지 손상되면서 끊어지게 되고 점점 더 얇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좋은 샴푸들은 이 큐티클이 상하지 않도록 보호막을 잘 쳐주느냐 아니냐 이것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잘못된 세정제를 쓰면 당연히 머릿결이 점점 더 나빠지고 큐티클이 점점 더 손상되겠지요. 이것은 우리가 세안할 때에 장벽을 점점 더 손상시키는 세안제를 쓰느냐 아니면 점점 더 건강하게 하는 그런 세안제를 쓰느냐 이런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피부는 복구가 되지만 머리카락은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더더욱 더 세심하게 제품을 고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논문 기준으로 볼 때에 도대체 어떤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세정제를 써야 우리가 샴푸할 때도 큐티클을 오히려 더 보호할 수 있는 걸까요? 크게 제가 두 가지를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hydrolyzed 케라틴, 콜라겐, 곡식류에 대한 단백질이 샴푸나 헤어 제품에 들어갔을 때에 큐티클을 덜 손상시키면서 모발을 오히려 더 부드럽게 합니다 라는 내용의 논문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보시면요. hydrolyzed 케라틴의 효과라는 내용의 논문입니다. 여기에는 모발에 침투할 수 있는 것은 저분자와 중분자 단백질인데요. Hydrolyzed 케라틴이 함유된 제품을 쓰게 되면 큐티클에 부착돼서 모발을 더 심하게 손상되지 않게끔 한다라는 내용의 논문입니다. Hydrolyzed 콜라겐은 수분과 수분 함량을 향상시키고 큐티클 표면의 거칠기를 줄여주고 그 다음에 모발 탄력성과 관련된 필수 아미노산 수치도 증가시켜줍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샴푸에 hydrolyzed 콜라겐은 꼭 들어가 있는 게 좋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hydrolyzed라고 하는 이 부분은 똑같지요. 근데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이 케라틴 콜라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백질 종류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그래서 앞에 hydrolyzed 케라틴과 콜라겐과 단백질이라고 적혀있는 샴푸들을 사용하시게 되면 모발을 많이 손상시키지 않고 오히려 보호해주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헤어 제품에 들어갔을 때 모발을 더 탄탄하게 구성해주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코코넛 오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왜 코코넛 오일 자체를 머리에 바르고 주무시게 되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런 것도 참 많이 봤는데요. 대신에 코코넛 오일을 그렇게 자체를 바르게 되면 너무 기름져서 지성이나 지루성 두피인 경우에는 오히려 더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이 함유된 트리트먼트제를 쓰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런데 샴푸에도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는 샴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품들을 쓰시게 되면 정말 뻣뻣해지고 많이 상해 있는 모발이 조금 덜 상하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코코넛 오일의 모발 침투를 보면요. 오일이 모발 안으로 스며들게 되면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을 막아줘서 모발이 부풀거나 약해지는 것을 줄여줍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오일을 쓰시는 것은 모발 안으로 물이 침투하는 것을 좀 막아주기 때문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샴푸에 오일이 들어가 있는 것을 너무 공포감 있게 생각하지 마시고 머릿결 자체가 물에 너무 오랫동안 불어져 있는 것을 더 걱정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다른 논문 하나를 보면요. 코코넛 오일은 모발 섬유 안으로 침투를 하는데요. 미네랄 오일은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대신에 모발 속에 침투한 오일이라기보다는 겉 큐티클에 남아있는 오일이 수분의 흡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덜 상하게 한다라는 내용으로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샴푸 안에 코코넛 오일 자체는 침투함으로써 촉촉함을 유지해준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고, 오일 자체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큐티클 겉면을 싹 보호해주면서 더 거칠거칠해지거나 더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연구에서는요, 코코넛 오일이 함유된 샴푸를 썼을 때 손상된 모발이나 손상되지 않은 모발이나 단백질의 손실을 줄여줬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머릿결이 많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에는 코코넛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 샴푸를 쓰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는 9가지의 샴푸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 안에는 hydrolyzed 단백질, 케라틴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것과 코코넛 오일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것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공교롭게도 둘 다 들어가 있는 샴푸를 찾는 것은 조금 어려웠고요. 코코넛 오일 대신에 다른 오일들이 들어가 있다면 제가 그 부분을 한 번씩 꼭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용닥터 탈모 샴푸입니다. 39,000원으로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이기는 한데요. 이 제품 안에는 여러 가지 hydrolyzed가 붙은 단백질과 실크, 콜라겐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지요. 그래서 이 제품을 쓰고 나면 머릿결이 정말 부들부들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보면 저분자 단백질을 넣었습니다라는 것으로 볼 때에 저분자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은 침투가 훨씬 더 깊이 용이하게 되겠지요. 저는 그리고 또 머리에 헤어 에센스도 바르고 헤어 미스트도 쓰고 이런 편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머리에 뭔가를 많이 발라놨을 때 이 샴푸를 쓰잖아요. 그러면 한 번만 세정했을 때 확실하게 덜 씻긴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 샴푸를 쓸 때는 필수로 두 번 샴푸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대신에 세정하고 났을 때 부들부들한 느낌은 좋기는 한데 이게 부들부들해도 다 씻겨나갔는데 부들부들해 라는 느낌보다는 덜 씻겨나가서 부들부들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어서 계속 물로 헹구는 과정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런 부분을 제외한다면 성분상으로는 잘 구성된 제품이어서 탈모도 예방하면서 나는 보들보들한 머릿결을 갖고 싶어 라고 할 때 이 샴푸 쓰시면 만족하시면서 쓰실 겁니다. 다음은 헤어플러스 제품인데요. 용량 대비 가격은 괜찮은 편입니다. 이 제품 안에는 hydrolyzed 밀 단백질, 실크, 쌀 단백질, 콩 단백질, 엘라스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장점은요, 거품이 정말 풍성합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저처럼 오일도 쓰고 미스트도 쓰고 여러 가지 헤어 제품을 바르는 사람도 충분한 거품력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만족하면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장점은 풍성한 거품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세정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머리카락과 물이 만나는 시간을 줄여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인데요. 다만 성분에 비해서 머릿결이 부들부들한 느낌을 줬냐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잘 모르겠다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머릿결이 꽤 괜찮은 PD님이 써보셨을 때도 이 제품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라고 했던 점이 머리가 붕붕 뜨거나 그런 것은 아니었는데 세정력이나 거품력에 비해서 머리카락을 말리고 났을 때 그 뻣뻣한 느낌이 약간 아쉽습니다라는 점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인모에서처럼 느껴지듯이 뭔가 약간 좀 뻣뻣한 느낌이 드는 이런 부분 때문에 다시 재구매할 것 같지는 않은데 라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용량이 많고 머리카락을 보들보들하게 해주는 좋은 성분들을 다양하게 담고 있어서 한번 이런 것들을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할 때 사용하시면 좋고, 특히나 이 제품은 너무 오랫동안 머리에 물을 적시고 싶지 않거나 빨리빨리 쉽게 쉽게 세정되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괜찮으실 거라고 봅니다. 다음은 너무나도 귀엽게 생긴 모레모 샴푸인데요. 이름도 너무 귀엽지요? 이 제품 안에도 hydrolyzed라고 시작하는 콩 단백질, 보리 단백질, 호호바 단백질 정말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요, 맨 처음 소개한 용샴푸와 헤어플러스의 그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머릿결이 보들보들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용샴푸보다는 조금 덜 했는데요. 앞에서 봤던 헤어플러스만큼 풍성한 거품에 쉽게 씻겨져 나갔습니다. 사실 탈모 샴푸로서는 용샴푸가 좀 더 나았던 것이 그 안에는 카페인이 1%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예쁜 머릿결을 갖고 싶어, 그런데 풍성한 거품에 잘 씻겨나가는 걸 쓰고 싶어 라고 하면은 모레모 샴푸가 좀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긴 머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의 경우는 거품 충분히 났는데 잘 안 씻겨나가는 것만큼 또 불편한 게 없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샤워기를 쓰면서 계속 물과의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도 머릿결이 상할 수가 있어서 쉽게 쉽게 잘 씻겨져 나가는 그러한 샴푸를 쓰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 면에서 모레모는 쉽게 세정이 되면서도 어느 정도 보들보들한 그런 머릿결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트리셀 미드나잇 샴푸인데요. 트리셀에는 아침에 쓰는 샴푸와 저녁에 쓰는 샴푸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트리셀은 저처럼 머릿결이 많이 상해 있는 사람이 썼을 때는 오, 머릿결이 뻣뻣하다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샴푸였습니다. 대신에 이 샴푸는 굉장히 좋은 점은요, 저는 두피는 또 약간 지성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성이 썼을 때에 하루 넘게 머리를 한번 안 감아봤는데 머리가 막 떡이 진다거나 아니면 뭔가 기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두피 자체를 좀 뽀송뽀송하게 해주는 샴푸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보통 너무 무거운 샴푸를 쓰면 그 다음날 머리가 떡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다음날 오후가 돼도 떡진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우디한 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샴푸의 향이 뭔가 우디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왜 지성 두피의 경우에는 머리를 안 감으면 나는 그런 콤콤한 냄새가 있는데요. 이 우디한 향 자체가 그런 것들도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샴푸들은 사실 남성분들이 센스 있게 써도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 안에는 카페인의 함량은 알 수가 없지만 미량으로 카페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hydrolyzed 콜라겐과 그 외에 대왕송 오일, 베티버 뿌리 오일, 베르가못 오일, clary 오일, 오렌지 오일, 라벤더 오일 여러 가지 종류의 오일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사실 뽀송뽀송하다라고 느꼈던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이 안에 salicylic acid가 들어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중간 이상에 들어가 있는 걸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함량이 있다는 것이고, salicylic acid가 해주는 가장 큰 역할은 두피에서 발생하는 피지 같은 것들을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성 두피가 너무 뻣뻣해지지 않도록 나는 관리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 제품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저처럼 긴 머리를 가진 분보다는 좀 짧은 머리가 쓰셨을 때 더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랩비입니다. 이 제품은요, hydrolyzed 케라틴, hydrolyzed 실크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는 열매 추출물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약간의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 거품이 그렇게 충분히 나지 않는다는 것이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거품 자체는 굉장히 묵직하게 올라왔는데 생각보다 머릿결이 보들보들한데 이런 느낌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두피 제품이라기보다는 사실상 모발 제품이어서 조금만 더 보들보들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대신에 한 번 정도만 세정해도 괜찮은데? 라는 느낌을 줬기 때문에 세정력인 부분에서는 아주 아쉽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그냥 무난하게 만날 수 있는 샴푸였다라는 점에서 조금 아쉬웠다라는 부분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코코넛 오일이 함유된 샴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까 기억나실까요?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에는 모발 안에 침투하는 것도 있겠지만 모발 겉에서 모발이 더 이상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이미 손상된 모발을 조금 정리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머릿결이 좀 많이 상해 있습니다라고 할 때는 오일이 좀 풍성하게 들어가 있는 걸 쓰시면 머릿결 자체가 차분해지고, 저처럼 컬이 있다라고 할 때도 컬이 좀 살아나는 효과도 같이 주거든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는 샴푸를 쓰시게 되면 우리가 세정하는 과정에서 더 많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을 쓰시는 것은 중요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있는 샴푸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점을 치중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소리온 샴푸입니다. 소리온 샴푸는 외관은 너무너무 귀엽고 굉장히 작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용량 대비 굉장히 비싼 샴푸입니다. 여기에는 코코넛 야자 오일이 가장 맨 앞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샴푸를 쓰게 되면 뭔가 코코넛 오일 향수를 쓴 것처럼 정말 향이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뭔가 코코넛 음료 먹고 있는 사람처럼 향을 그렇게 폴폴폴 풍기게 되는데요. 코코넛 오일 자체가 사람이 기분 좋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 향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텐데, 근데 이 샴푸를 쓰고 났을 때 약간 머리가 아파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이 제품의 약간 아쉬운 점은 헹굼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씻어도 씻어도 이거 지금 끝까지 씻겨 나갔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고요. 이 제품은 두 번 정도 써야 세정이 제대로 됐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머릿결에서 보면 사실 코코넛 오일이 맨 앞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머릿결이 완전히 부들부들해졌냐 이런 부분은 약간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제품은 순한 제품에 속했기 때문에 두 번 정도 세정을 한다라고 해서 자극감이 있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다음은 이지엔 샴푸인데요. 사실 오늘 보여드리는 샴푸 중에서 저희 모두가 만장일치로 이지엔 샴푸가 제일 좋아요 였습니다. 이 제품 안에는 코코넛 야자 오일, 호호바씨 오일, 메도우 폼씨 오일 여러 가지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사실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는 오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다음날 떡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부분 없이 린스 안 써도 되겠다라고 할 정도로 머릿결이 정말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저의 경우는 이 제품을 쓰고 나면은 컬이 확 살아난다라는 느낌까지 받았는데요. 오일이 사실 많아서 이거 세정하고 나면은 덜 씻긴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어떡하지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 제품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썼을 때에 지성 두피인 제가 써도 이 제품 너무 촉촉하고 괜찮은데? 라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지금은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피지나 이런 분비들이 더 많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은 향이나 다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감 있게 썼습니다. 물론 이 샴푸를 쓰시고 나서 린스를 쓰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너무 부들부들하지만 그래도 항상 미용실 원장님께서 늘 말씀해 주시는 게 꼭 린스는 쓰세요 이기 때문에 큐티클 보호를 위해서라도 이 제품을 쓰시고 나서 꼭 린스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샴푸만 쓰고 나면 이미 뻣뻣하게 세정이 된 상태에서 아무도 큐티클을 보호해주는 옷이 없기 때문에 그냥 벌거벗은 채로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린스를 꼭 쓰시는 것은 머릿결을 더 상하지 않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아베다 제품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아베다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이 제품이 석류씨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이 제품의 조금 아쉬운 점은요. 저처럼 머리에 뭐 많이 바르는 사람은 세척력이 좀 아쉽다, 뭔가 더 세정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 샴푸는 필수다라는 느낌이 들게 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왜냐하면 아베다는 가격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사실상 제품력에서 완전히 만족감을 주지 않으면 다음에 다시 한번 구매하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머리카락 자체가 보들보들해지느냐라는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거품력이 풍성해서 괜찮았고, 다만 두 번 정도 세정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불편함을 감수한다면 전 이 제품도 썩 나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베다에는 두피 샴푸와 머릿결 샴푸가 좀 나뉘어져 있고 초록색 샴푸와 초록색 그 헤어 마스크팩 있거든요. 굉장히 고밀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머릿결이 많이 상하셨을 경우에는 차라리 이 샴푸를 써보시는 것을 저는 좀 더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러쉬인데요. 러쉬의 샴푸 바가 있습니다. 이 제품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오직 이 제품의 단점은 너무 빨리 닳아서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 제품도 하나에 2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이 제품 써보면 한 달도 안 돼서 닳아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대신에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용샴푸가 세정하고 나면 조금 덜 씻기는 것 같아요 라고 설명드렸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여러 번 세정을 해야 제대로 씻겨나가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바 샴푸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머리가 조금 더 뻣뻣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에 여기에는 코코넛 야자 열매 추출물, 코코넛 야자 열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베티브리 오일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도 다른 바샴푸에 비해서 굉장히 촉촉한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빨리 쓰게 된다는 점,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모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좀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은 조금 많이 없다는 점에 있어서 나는 머릿결을 너무 상하지 않게 쓰고 싶어요 라고 할 때에 입문템으로서는 너무 좋겠지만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인모를 통해서 제품이 어떻게 좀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비교해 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인모들 중에서 가장 빨리 세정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1등은 바로 헤어플러스였습니다. 가장 쉽게 쉽게 닦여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위가 랩비고 3위가 아베다였습니다. 그래서 쉽게 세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물을 만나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모발의 손상도가 적어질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세정한 제품은 바로 러쉬였고 그 다음이 용샴푸, 그 다음이 이지엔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들보들한 감 때문에 더 물을 쓰게 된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오랜 시간 세정을 하게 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세정하는 속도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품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풍성한 거품으로 인해서 이물질들을 잘 떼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라고 보는 것은 모레모와 트리셀, 소리온과 러쉬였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게 이지엔과 아베다, 헤어플러스였고요. 거품력에 있어서 가장 좀 아쉽다라고 보는 것은 용샴푸와 랩비였습니다. 거품이 풍성하게 일어나야 결국에는 나쁜 이물질들은 거품 속에 가둬서 가지고 나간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거품이 너무 일어나지 않는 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어서 거품력도 어떤 게 좋은지에 대한 것을 잘 보고 판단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부드러운 머릿결을 어떤 샴푸를 썼을 때 가장 좋았느냐 이 부분일 텐데요. 가장 좋았던 것은 모레모와 용샴푸 이지엔이었고요. 그리고 트리셀과 헤어플러스, 그리고 사용하고 나서 약간 뻣뻣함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러쉬, 소리온, 랩비, 아베다였습니다. 그래서 저와 PD님이 함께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고심해보고 누구를 1등으로 꼽을 것이냐에 대해서 많이 논의를 했는데요. 저희가 사용해보고 나서 1등으로 꼽은 제품은 단백질을 가득 담은 샴푸 중에서 1등은 용샴푸로 꼽았습니다.
용샴푸의 가장 아쉬운 부분은 그 부들부들해서 세정을 좀 오래 해야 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거 이외에는 영양감이나 카페인이 1% 들어가 있다는 점, 그래서 탈모 예방에도 좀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과 트리트먼트를 쓰지 않아도 괜찮은 정도의 부드러움으로 볼 때에 성분 구성으로 보나 사용감으로 보나 이 제품이 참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신에 저는 용샴푸를 쓸 때는 무조건 샴푸를 2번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용샴푸를 썼을 때 만족감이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오일이 가득 들어가 있는 버전에서 1등은요, 이지엔이었습니다. 저는 용샴푸와 이지엔 중에서 저는 이지엔의 손이 조금 더 많이 가기도 했는데요. 근데 그 이유는 제 머릿결 자체가 저는 펌도 많이 하고 염색도 많이 하는 머리라서 이미 많이 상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샴푸를 고를 때의 기준이 머릿결을 많이 상하지 않게 하는 성분이 가득 들었냐 아니냐 이 기준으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아직은 탈모보다는 머릿결을 더 많이 중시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렇고요. 그래서 저처럼 머릿결이 많이 상해 있고 머릿결을 조금 더 표현하는데 중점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지엔 샴푸 쓰시면 보들보들한 그런 머릿결을 유지하면서도 모발이 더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까지 같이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진짜 긴 시간 준비를 했는데요. 하면서 참 재미도 있었고 샴푸에 대해서 더 깊이 저희들도 스터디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바탕으로 머릿결이 더 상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시면서도 샴푸 선택에 있어서 좋은 기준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머리 아파. 허리 아파. 아, 진짜.